안녕하세요, 친구들. 선생님은 별동네 놀이터 강사 놀이활동가 배정하 선생님입니다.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9월에 이어 벌써 9번째 별동네 놀이터로 만나게 되었는데요. 그림책을 통해 자연과 환경에 관심을 갖고 놀잇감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성주군 종합사회복지관과 함께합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10월의 별동네 놀이터에는 새가 되고 싶어 그림책을 함께 보고 우드버드.
새가 되고 싶어 한병호 작가님 글 그림 시공주니어. 새가 되고 싶어. 날개가 있다면 편할 텐데. 걷지도 차를 타지 않아도 될 거야. 그럼 새가 되는 건 어떨까? 새가 될 수 있다면 어떤 모습이라도 좋아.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새가 되어 있었으면 좋겠어. 어? 정말 새가 되었네? 아주 높은 곳에도 쉽게 올라갈 수 있고 넓은 바다 위를 마음껏 날 수도 있어.
멀리까지 여행을 떠나봐야지. 멈춰 쉴 땐 조금 외롭기도 하지만 새가 된 걸 후회하지는 않아. 비가 오면 날개가 젖어 날 수가 없고 눈이 내리면 더 힘들어. 제일 무서운 건 고양이야. 그럼 고양이가 되면 어떨까? 여러분들은 새가 되고 싶어 한 적이 있나요? 아니면 새가 아닌 다른 것이 되어보고 싶은 적이 있었나요? 자, 오늘의 생태친화 키트 재료를 펼쳐봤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새. 새의 날개가 되어줄 특수 종이, 우드볼, 가죽끈, 가루가 들어있는 통인데요. 여기에는 송진가루가 들어있어요. 송진가루를 덜어줄 작은 우드스푼. 완성! 자, 뭘 하는 걸까요? 새소리가 나요.
예쁜 새 친구들을 만나러 가까운 숲이나 성곽숲으로 한번 나가서 새 친구들을 불러볼까요? 새소리가 나지 않으면 송진가루를 스푼으로 털어서 아래, 위 사이로 넣어주시면 돼요. 습기가 많은 곳에서 보관하시지 말고 바람이 잘 드는 건조한 곳에 보관하시면 예쁜 새소리를 오래도록 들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예쁜 새와 함께 가까운 숲으로 새 친구들을 만나러 가볼까요?
새가 되고 싶어 그림책 한 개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해봤나요? 훨훨 새가 되어 날아가보고 싶나요? <laughs> 선생님은 고래가 돼서 바닷속을 아주 많이 깊이 여행하고 싶습니다. 우드버드 콜, 새를 부르는 새와 함께 성곽숲으로 가서 예쁜 새소리를 내보세요. 새 친구들이 몰려왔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선생님은 올해의 마지막 별동네 놀이터 11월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